스타렉스 캠핑카 어떤 튜닝이 가장 좋을까요? 우중차박이나 동계차박은 내부에 있는 시간이 많을 텐데 그러면 어떤 캠핑카를 준비하는 것이 좋을까요? 담배차, 모터홈, 캠핑 트레일러, 카라반, 수많은 종류의 캠핑카들이 있습니다. 본인의 가장 잘 맞는 캠핑카를 골라보셔야겠죠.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고 강풍이 불어올 때 넉넉하고 간단한 캠핑카를 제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차량의 캠핑카를 한번 볼까요? 작은 듯 하지만 넉넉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는 스타렉스 또는 스타리아의 하이 루프를 올린 차량입니다. 2명이면 너무 넓은 듯 하고 4명이면 차량 내부에서 같이 식사도 하면서 담소도 나누고 음주 가무까지 가능하네요. 평소 때 데일리 카로도 사용하고 주말엔 세미 캠핑카로도 사용할 수 있는 중간 높이의 리무진 캠핑카, 제 차에도 천장을 빵 하고 뚫어보고 싶네요. 유저님들, 아름답고 편안한 추억의 차박여행 원하시는 캠핑카로 항상 건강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잘 다니시기 바랍니다. 구독은 잊지 마세요. 정말 감사드립니다.